양정철이 무슨 짓을 했는지 마지막 그 영상을 좀 보겠습니다. 마지막 영상입니다. 아주 요건 짧은 거예요.
양정철이 검찰 캐비넷으로 지난 총선 때 무엇을 했는가를 고발을 하려 합니다.
실제로 웬만한 분들은 또 이런저런 경로를 통해서 알고 있는 내용일 수도 있는데 공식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보도하는 건 처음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 얘기를 듣는 순간 저희 뉴탐사에서라도 반드시 이 문제는 공론을 시켜야 되겠다라는 이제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
네. 이 보도를 저희가 하는 이유는 양정철 한 사람을 뭐 공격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요. 다음 총선에서는 이런 일이 다시는 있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민주당에서는 제2, 제3의 양정철이 얼마든지 나올 수 있고 수많은 양정철이 지금 민주당에 있으면서 결국은 민주당의 이제 공천 시스템을 무력화시키고 내년 총선도 사실상 특정한 세력들이 민주당을 주물럭거리면서 공천이 아닌 결국 사천으로 민주당을 또다시 사당화하려고 하는 시도들이 있을 수가 있다.
줄 서 있습니다, 지금. 네. 네.
그런 차원에서
네.
요즘 한참 지금 이야기되고 있는 선거구제 개편 문제하고도 다 이 사람들의 이해관계가 다 얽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네.
네, 뭐 이게 좀 긴 시간인데 한 1분 정도로 인트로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검찰 캐비넷으로 지난 총선, 그러니까 21대 2020년에 21대 총선에서 양정철이 무슨 짓을 했는지를 보겠습니다. 우선 양정철이 그 검찰 캐비넷에 들어가 있는 것을 윤석열에게 받았는지 어쨌는지는 모르겠지만 좌우지간 그 문건을 가지고 민주당의 중진이라 하면 그래도 당 대표를 하신 분, 뭐 당 대표나 하여튼 뭡니까 원내대표 수준 이상을 한 사람이죠. 그 사람을 찾아가서 양정철이 협박을 했다는 거죠. 그 딱 캐비넷 문건을 가지고. 그래서 그걸 동원해서 공천 개입이 일어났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죠. 그런데 그 민주당 중진이 그 강 기자 말이라면 뭐 강 기자는 다 알고 있대요. 알고 있는데 중진의 말에 의하면 이제 누구라도 아는 바로 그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전직 장관에게, 민주당 출신이죠. 전직 장관에게 얘기를 했더니 그 얘기를 이제 민주당 인사 6명에게 그 총선 후에, 총선이 다 끝난 후에 어느 날 서울 모처에서 양정철이 검찰 캐비넷으로 민주당 공천권을 유린했다고 하는 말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민주당 인사 6명은 전직 장관으로부터 다 들은 거죠. 그래서 그게 이제 이번에 강 기자한테, 강진구 기자한테 들어간 거죠.
그래서 이제 체크를 다 해보니까 맞아요. 그래서 양정철이 민주연구원장 자리를 차지하고 그것 때문인지 어쩐지 모르지만 민주연구원장 자리를 차지하고 공천을 농단했습니다. 그 자기가 아는 사람 다 자기가 그 이 비례대표 내가 이상하다고 생각했어. 아니, 양정철 같은 애가 어떻게 민주연구원장을 갈 수 있으며 민주연구원장이 어떻게 공천을 지 맘대로 하냐고. 말이 안 되는 거잖아. 그런데 그쪽으로 가는 건 뒤에서 나오겠지만 문재인이 대통령이 양정철이 밖에서 저렇게 자꾸 그 저지랄을 하고 다니니까 민주연구원에 넣어서 그냥 입 다물게 하도록 해라. 뭐 그런 식의 부탁을 해서 거기다 집어넣었다는 건데 사실은 거기다 집어넣은 게 공천을 농단한 거죠. 비례대표의 대부분은 사실은 양정철 인맥이 들어갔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내가 그때 그 전에 2018년, 19년 이때 KBS 경영평가위원을 했었단 말이죠. 두 해에 걸쳐서. 그때 KBS 임원들을 내가 다 그러니까 알죠. 사장서부터 뭐 그 임원들 다 알고, 부사장 뭐 다 알고, 본부장들 다 알고. 그런데 거기 있던 사람이 여러 가지로 뭐 징계도 받고 뭐 그래야 될 그 고위층에 있는 사람이 이때 비례대표로 들어왔습니다. 비례대표 의원을 지금도 의원을 하고 있죠. 누군지는 뭐 내가 다 말은 할 수 없지만, 그래서 나는 굉장히 의아했어요. 저 사람이 어떻게 해서 비례대표 저렇게 높은 순위를 받았지? 아무 일도 안 하고 있죠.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 아무도 사람들이 몰라요, 잘. 그 사람, 그런 사람이 국회의원으로 있었어 지금까지? <laughs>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그 180석이라는 전무후무한 최대 의석을 몰아주었을까? 당신은 이해찬 대표 같은 사람이 여당의 대표였지만 123석인가 그랬을 겁니다. 이해찬이 당 대표를 맡았을 때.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는 거예요. 근데 조국 사태를 보니까 당이 뭔가를 해야 되는데 이해찬의 힘으로도 조국을 지켜주지 못하는 거야. 아무리 외쳐도. 그러니까 국회가 움직이지 않고 왜 이렇게 했는데 사람마다 보니까 아, 우리가 의원 수가 부족해서 그래요. 뭐 120 몇 석으로는 도저히 이걸 감당을 못 하겠어요. 뭐 이렇게 뭐 죽는 신용을 하니까 그래서 민주당이 국회에서 힘을 쓰도록 해줘야 되겠다는 국민적 합의가 있었다고 나는 봐요. 그냥 암암리에. 그래서 180석을 몰아준 거죠. 몰빵론을 해서 몰아줬다기보다는. 그래서 몰빵론이 없었으면 여러 정당이 예를 들어서 열린민주당 같은 당이 약 10석 정도만 됐으면 지금쯤 뭐 날아가죠. 근데 3석 가지고 교섭단체도 안 되고 찌그러져 가지고 있다가 그 합당을 했는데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합당을 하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했었는데 그 똥바가지에 샘물 세 방울 들어간다고 해서 그게 샘물이 되는지 않잖아요. 그래서 민주당을 근본적으로 개혁하려면 밖에서 견인해야지 안에서 들어가서는 견인이 안 되거든요. 내가 개혁 작업을 해봐서 그걸 아는데, 그래서 아마 많은 사람들이 180석을 얻은 것은 양정철이 공천을 잘해서도 아니고 김어준이 몰빵론을 해서 그게 먹혀가지고 그렇게 된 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됩니다. 양정철이 엉터리 같은 공천과 김어준이 엉터리 같은 몰빵론의 결론은 결국 거대한 빠가사리 정당이 됐다는 거예요. 빠가사리 정당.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김어준은 몰빵론을 내세우면서 시민들의 투표권을 농단했고 양정철은 민주연구원장 자리를 차지하고 앉아서 공천을 농단한 거예요. 그래서 민주당은 180석을 가진 빠가사리 정당으로 추락했죠. 아무것도 안 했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4년 동안? 한 게 있어? 없어. 그리고 이제 또 뭘 내쫓으려고 그러는 거야. 이재명을 내쫓으려고 그러는 거야. 이재명이 당대표가 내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정당을 만들어놨어. 법사위원장도 내주고. 법사위원장 내주라 그러는 사람이 누구야? 내주라 그러는 사람이. 이낙연이야. 양정철이 2020년 21대 총선에서 저런 짓을 했어요. 공천을 농단했고 몰빵돈으로 시민들의 자유로운 투표권을 농단했죠. 그 몰빵론 어디서 나오느냐? 그 주진우, 그 양정철 이런 애들 입에서 나왔죠. 그러니까 아삼육이거든. 자, 이제 2024년 22대 총선에서 또 양정철이 무슨 기획을 했어요. 그것은 9월 이 민주당 A 인사, 그 6명 중에 한 명이겠죠. 그 A 인사에게 강진구 기자가 확인을 한 거죠. 9월 19일 날은 남북군사합의 5주년 기념일이잖아요. 그때 9.19 저거였잖아. 전해철이가 9.19 행사장에서 땡땡땡을 만났는데 29표라고 그랬다는 거야. 가결표가 29표. 근데 전해철은 절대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 그 전에는 만난 적이 있지만 그 땡땡땡을 아 나는 그런 만난 그거 9.19 행사장에서 그런 일 없다. 이렇게 딱 잡아뗐죠.
그래서 전해철이 이건 나쁜 놈이다. 이제 이번에 정확히 파악을 하신 거고, 그러니까 최재성, 양정철하고 이제 만나는 자리에서 그러면 양정철이가 자기네가 양정철, 최재성, 이광재, 이인영 이렇게 만나서 시뮬레이션을 해본 결과, 그러니까 이제 자기들이 볼 때는 이재명 의원이 총선을 치르게 될 경우에 의석수를 제대로 얻을 수가 없다는 거지. 의석수가 계산해 보니까 120석밖에 안 나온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laughs> 걔네들이. 그래서 원내대표였던 박광온이 이재명 당대표가 입원해 있던 녹색병원을 찾아가서 딜을 시도하는 거죠. 공천권을 내려놓으면 부결시켜주겠다. 지금 가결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부결시켜주겠다. 이렇게 한 거죠. 그런데 가결이 돼버린 거야. 공천권을 어떻게 이재명은 딜을 거부했죠. 안 된다. 결국은 체포동의안이 가결됐어요. 최종적으로 법원의 실질심사에서 구속영장이 기각됐던 거죠. 나는 그래서 이 순간을 나도 그때 기분이 굉장히 아주 야릇했었는데 별의 순간이라고 내가 명명을 했던 것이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구속영장이 기각됐죠. 놀랍죠. 놀라운 겁니다.